네, 안녕하세요. 진리 전달에 매진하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laughs> 아휴, 이사하는데 일주일 내내 걸렸어요. 이제 뭐 그 부모님도 연세 많으시고 또 우리 일꾼들은 이제 나이가 점점 먹어가고 일이 바빠. 그래서 결국은 그 저랑 저희 와이프 그다음에 이제 이사하는 분들 그분들 불러다가 결국 이제 해결했는데 아우 돈 많이 들었어요. <laughs> 근데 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제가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내가 어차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세상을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하고 살아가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뭐 제가 정년 퇴직할 때 그 퇴직사로 그 얘기를 했는데 2030년이 안 지날 거다. 2030년이라고 그러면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이 2025년이죠? 5년 남았어요. 그 5년 사이에 보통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길 2022년 9월부터 엘룰월 9월인가? 그때부터 시작해서 2030년, 그러니까 2029년 9월까지죠. 그때까지가 흉년의 7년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여러 가지 뭐 모습들이 우리가 실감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재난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다가 그 신부된 사람들, 그분들이 휴거가 된 후에 신부로서 또 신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사람은 많잖아요. <laughs> 그렇게 막 수천만 수백만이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성령의 인을 받은, 그래서 성령이 우리 마음의 인을 치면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성령과 더불어 우리의 영으로 증거하시나니 그랬죠. 우리 영이 알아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을 압니다. 알아야 돼요. 뭐로 안다 그러면 내가 그냥 혼자 착각으로 아 나는 하나님 자녀 그러면 하나님이 막 응답하시면서 그래 너는 나의 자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그렇게 안 하시죠? 그냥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 그들에게 맡겨진, 그러니까 믿음의 분량이라니까 또 그 믿음 가지고 그 사람에게 맡겨진 사명의 정도에 따라서 각자에게 아주 이 맞춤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진리랑 다르지는 않으나 완전하지 않은 비밀을 다 알려주지 않은 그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비밀을 알리실 때 바울이 그러잖아요. 너 예를 들어서 막 그 뭐 아볼로랑 뭐 누구죠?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막 딸들도 다 선지자잖아요. 예언하고. 근데 아 올라가면 뭐 누가 그랬더라? 그 이 띠의 임자는 결박을 받아 이제 로마로 뭐 이렇게 간다 뭐 그런 예언을 했나요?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랬더니 막 울고 울고 못 올라가게 하니까 바울이 뭐야? 희귀한 얘기입니다. 바울이. 왜 너희가 울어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느냐. 나는 하나님의 복음 전함에 나는 목숨까지도 다 드릴 준비가 되었다. 그래서 올라가서 잡혀요. 잡혀가지고 이제 바울이 일부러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어찌하여 죄 없는 나를 놓겠다 그러는 거예요. 자, 이제 그만 놔. 아우, 큰일 나겠다. 야. 빨리 너 편안하게 집으로 가든지 가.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 사람이 나를 죄도 없이 나를 잡어 이렇게 괴롭혔는데 이 일에 대해서는 내가 로마 황제의 판단을 받으리라는데 살겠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가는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역사하시는 그 복음 전파. 그래서 바울도 아포슬 보내심을 받은 자 중에 하나죠. 복음을 위해서. 그는 복음의 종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보면요, 그 딸들 뭐 예언한다는 사람들, 심지어는 하나님의 은사를 받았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려도 가잖아요. 바울에게 주신 답이 그들에게 준 어떤 예언적 요소랑은 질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예언을 질서 있게 하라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한 사람의 예언은 다른 사람에 의해서 평가도 받고 제재도 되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예언이라고 하는 것, 계시라고 하는 것, 대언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수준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난다. 그러면 분별의 영을 가진 사람들은 아, 저것이 내가 지금 예언하려고 하는 계시의 영을 통해서 받은 것보다 더 놀랍구나. 저걸 따라야지. 이러는 거지. 뭐 이만큼 받은 거 가지고 막 고집 피우고 뭐 서로 싸우고 멱살 잡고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은사주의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네 은사 예를 들면 1등급, 내 은사도 1등급, 서로 1등급이라고 싸우는 거예요. 아니에요. 차이 많이 납니다. 어쨌든 그렇게 돼서 이 마지막 때에 나와서 그 마지막 때에 이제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무슨 대언이니 계시니 은사는 선물에 불과한 거예요. 말씀, 성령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신 말씀, 비유의 모든 것을 연결해서 구약과 옛것과 새것을 갖다가 맞추는 그 믿음의 분량, 그걸 따라 아셔야 돼요. 쉬고 될지 안 될지 아셔야 돼요. 그래도 이제 개중에는 그 세례 요한처럼 세례 요한이 다 말씀 받고 직접 목도하고 확신 가지고 예수를 세례도 주시고 했는데도 이상하게 조금 지나면 아니 오시리가 당신 맞습니까? 아니면 다른 일을 기다리고 이러잖아요. 그게 율법에 속한, 즉 의문을 가지고 열심 내는 것의 한계예요. <laughs> 그래서 맨날 뭐 성경에 무슨 말씀을 따라보면 그거는 뭐 옳고 그르고, 옳다 그르다는 분별하는 건 자기에게만 옳다 그르다예요. 그걸 동네 방네 떠들면서 옳다 그르다 하면 그때부터 정죄의 직분이 됩니다. 정죄의 직분, 옳다 그르다 따지는 직분, 그런 사람 많죠. 교회 가면 많아요. 옛날에 박모수라는 사람이 있어. 그냥 뭐 개욕이지 개욕. 뭐 어디 조폭식 때 배운 그 욕을 막 해대요. 근데 율법에 속하면 그게 맞는 줄 알아. 그 간음한 여자 데리고 와서 막 돌로 쳐 죽이려고 하잖아요. 당신은 뭐라고 말씀하시겠나이까? 그러잖아요. 걔네들이 볼 때는 자기네들이 너무너무 옳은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땅에다가 앉으셔서 글을 쓰시는데 저도 그게 맞다고 보는데 다시 말하면 그들의 죄를 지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죠. 못 칩니다. 물론 이제 사단이 꽉 들은 놈이 치려고 하겠지만 사단도 못 쳐요. 하나님의 아들 되신 육체로 오신 하나님의 휘오스, 그 아들 되는 분을 그들이 대항하고 개겨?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저는 나의 아들이라 내 아들을 보내리라 할 때 이 아들은요, 낳았다라고 하는 begotten, 레게네센이라고 하는 이 단어, 이게 낳다라는 얘기예요. 우리로 말하면 여자가 임신해갖고 자식을 낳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육체가 아니시니까 어떻게 낳게 합니까? 사람의 몸을 빌어 낳게 하시죠. 그러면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다 여자의 몸에서 나잖아요. 그것이 육체죠. 그 육체 중에 하나님이 택하시고 빛의 자녀로 빛을 주시고 그들에게 태초부터 결정됐던 영들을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이제 성령과 더불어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 곧 바실레이아 투 시우가 이루어지도록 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때가 온다니까 무슨 신령과 진정한 장소나 특수 제단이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네 마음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 즉 왕으로서 네가 지성소에 들어가 기도하고 예배드린다는 거예요, 진리로. 그래서 그때부터 모든 사람이 교회다 그래. 모든 사람이다, 죄송합니다. 성령 받은 자들을 일컬어 교회라 하시는 말씀, 그거를 오늘날 교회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서 그렇지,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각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뭐 알아듣기 쉽지 않죠. 여러분들이 뭐 알아들으면 좋은데 쉽지 않아요. 거기까지 가지 않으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이 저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뭐 이것저것 주워 섬기는 거 아닌가 그래요. <laughs> 제가 윤남옥 목사님이라고 아주 참 연세 많으세요. 존경도 하고 미국에서 감리교 목사님이세요. 근데 뭐 그 감리교는 보나마나 개혁 감리교겠지 뭐. 목사님이신데 은사도 있고 또 뭐 이런 성령의 인도도 받고 그러시는데 최근에 어떤 영상을 찍었냐면 이런 영상을 찍었어요. 당신이 하나님 이제 이 주님의 신부가 되었다는 증거 뭐 7가지인가 4가지인가 그거요. <laughs> 근데 그분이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난 그분 건 잘 듣거든요. 이렇게 들어보면 맞아, 최종적으로는 어떤 결론에 도달하는데 그 결론이 맞는데 그것이 성경 전체 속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부분 부분 아는 거예요. 부분 부분 안다는 게 그걸 다 합쳐가지고 뭉쳐진 하나의 지식으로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 즉 성령이 그 안에 인을 친 사람들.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보증으로 인을 받은 사람만 신랑의 신부가 되는 거, 혼인잔치에. 근데 이제 그분의 마지막 결론이 뭐냐면, 아, 성령을 받아야 되는구나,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That's right. 근데 그분이 왜 성령을 받아야 되는구나를 알면서도 왜 그분의 삶 속에서 배웠던 의문에 쓴 지식들이 왜 그분의 결론으로 아, 성령으로 인받은 자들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결론을 못 내느냐면, 성령이 진짜 말마따나 쥐나 개나 소나 말이나 다 오는 줄 알아. 교회 가가지고 뭐 영적 예배 드리면. 아니에요. 성령이 인도를 하시죠. 성령이 뭐 인도한다고 그래서 뭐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를 집 삼아서 오이코스라고 합니다. 우리 집 삼아서 dwell in, 우리와 함께 거주하며 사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기름 부음이라는 형태로 그들에게 부분 부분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 기름 부음의 전형적인 사람들이 종이잖아요. 선지자, 종들. 그 종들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은 성령의 보증으로 마음에 거하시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인도하시되 그 기름 부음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건 성령이 보증으로 인을 쳤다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인을 치시고 우리 안에 거주하시면 그는 성도라고 불리울 수 있고, 그는 나아가서 하나님의 보내신 그리스도의 종이 되면서 죄사할 권세가 있다 그러니까 뭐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죄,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죄사함을 받아서 믿음의 의로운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옷을 입고 최종적으로 가는 게 소위 영원 구원이고요. 거기서 말하는 죄사함은 뭐냐면 죄사함을 못 받잖아요. 그러면 병자가 못 낫습니다. 병이라고 하는 건 죄가 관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네 죄를 사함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편하냐, 아니면 일어나 걸어, 일어나 가라 하는 게 더 좋으냐. 그게 뭐냐면 예수님은 그 사람의 그 병과 관련된 죄를 사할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에게도 있느냐? 하나님의 아들들, 보내심을 받은 사도들, 그럼 병을 낫게 하죠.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저에게 나을 만한 믿음이 있는 걸 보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그러잖아요. 그게 뭐냐면 죄를 사해줄 권세가 그들에게 있는 거예요. 착각하지 마세요. 그 죄에 대해서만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죄사함을 받으려면 믿음이 있어야지. 뭐 겨자씨만하다, 그 사람은 뭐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고 뭐 자기는 어째, 아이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너는 믿음이 없고 그 사람은 있고요. 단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으로 모든 걸 해결하지 못할 뿐이지. 오늘 이제 제가 오랜만에 진짜 여러분들 영상을 찍으면서 그냥 하고 싶었던 얘기를 뭐 사정없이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제가 이렇게 하는 얘기들을 알아듣고 이제 가실 텐데, 의문에 썼다고 하는 것에 이제 하나 제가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오늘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다. 저거는 어떤 사람이 뭐 성령 받았다고 해서 성령이 내 안에 거한다고 해서 깊은 것을 다 아는 건 아니에요. 바울은 다 알죠. 그러나 부분 부분 그 사도들도 다 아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깊은 것은 우리가 아무리 기른다 할지라도 다 길러내지 못합니다. 먼저 여러분 짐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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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니까 자꾸만 격하시키는 단어의 짐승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닙니다. 이 땅에는요 짐승들이 있는데 딱 하나님이 시편과 잠언에 뭐라고 구분하시냐면 이렇게 구분하십니다. 사람은 다 존귀에 처하는 거예요. 그거는 사람은 자기가 결국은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버렸기 때문이지만 그 사람은 다 존귀함에 이를 수 있는 뭐랄까 태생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거기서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그랬어요. 짐승과 사람으로 딱 나눠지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그러면 그거를 창세기로 넘어갑시다. 많은 사람들이 창세기 1장 26절 27절에 나오는 만든 사람, 그 사람들이 아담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그 씨, 하나님의 산 영이 들어있는 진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사람이에요. 사람인 줄 알아요. 제가 그 내용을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말씀 안 드려서 그렇지 그건 사람이 아니에요. 그게 막 지들 멋대로 자기 식으로 재해석해서 그렇지 뭐라고 돼 있냐면 여자도 창조하시고 남자도 창조하셔요. 하와가 여자가 창조된 거예요. 갈비, 아담의 갈빗대로 빚은 거지. 그건 창조랑 다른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 26절에 나오는 사람들, 원래 그 사람들을 사람이라고 불렀다 그러는데 바로 흙으로 만든 것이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사람이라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는 아다마입니다. 아다마. 맨 처음에 만든 3일째 이 땅에 수증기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초목도 없고 짐승도 없을 때에 하나님이 흙으로 빚어 아담을 만듭니다. 그리고 아담을 잠재우시고 그 안에 갈빗대를 뜯어서 하와를 만듭니다. 그런데 뭐 갈빗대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데 왜 남자 갈빗대가 다 있네요. 유일하게 제가 알고 있는 뭐 의학적 상식인데 의학적인 지식입니다. 다른 거는 절대 안 자라요. 근데 갈비는 자란답니다. 우리 뼈가 자란다 없잖아요. 근데 갈비는 자란답니다. 희한하죠? 그걸로 하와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본질이 같아요. DNA 검사를 해보면 아담과 하와는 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하와, 이브를 이제 그 중동의 그 캐릭터로 쓰면 하와가 되는 거예요. H자가 돼요. 반모. 그래서 이 여자, 바로 이 여자가 인간이에요. 인간 땅에서 이 여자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남편을 섬기며 뭔가 법을 지켜야 되는 사람들 이란 의미를 가지는 하와예요. 그래서 여자의 계보 안에 하와가 있고 라합이 있고 뭐 다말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하여튼 여자들의 계보가 나오잖아요. 근데 질이 좋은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만 썩 좋지 않죠? 다 좋은 건 아니죠. 나중에 이제 맨 마지막에 그 예수를 낳으시는 그 마리아는 뭐 저거 하지만 그렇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들은 의문에 아니, 그러니까 의문이 아니라 율법에 속한 자들로 이 땅에 속해 있어서 땅의 저주와 땅의 재앙이 그들에게 미치고 모든 죄들과 그 재앙이 그 여자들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에 속한 자들이 다 하나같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다 뭐라 했어요? 죄 아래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율법 아래에 있으면요, 끊임없이 재앙과 어려움과 힘듦과 이게 계속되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려면 자기를 버려야 돼요. 그러면 옛날에도 버린 사람이 있느냐? 있죠. 그게 아브라함이에요. 근데 보면 뭐 죄도 짓고 뭐 자기 저 사라를 뭐 여동생이라고 했다. 그런 거는 죄로 죽이는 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자기에 속한 것들을 과감하게 버리는 그걸 여러분들이 추정할 수 있는 게 야곱과 에서예요. 야곱은 하나님 걸 귀히 여겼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걸 따라서 자기의 모든 걸 포기하고도 갔다고 하는 것이 그 안에 들어있어요. 에서는 그저 지 몸 하나를 위해서 그런 하나님의 명분과 귀한 거를 그냥 가볍게 여기는. 그래서 야곱이 자기를 죽이는 20년간의 고난의 세월이 시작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얍복강에서 환도뼈를 절었더라. 그러니까 뭐 잠시 절다가 도로 정상. 아니, 그 이후로는 우리나라 말로 얘기를 하면 병신처럼 산 거예요. 불구자로. 그러면서 야곱이 그러잖아요. 내 인생이 험난하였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러잖아요. 자기를 버린 거예요. 지렁이가 된 거예요. 이걸 버리는 것이 이기는 겁니다. 이게 율법에서 이기는 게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야곱같이 고생, 물론 요셉도 했습니다만 요셉은 처음부터 그렇게 택함을 받은 거예요. 항상 먼저 된 것이 나중된 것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엘리야와 엘리사가 있으면 엘리야는 엘리사의 무슨 종인 것처럼 얘기하지만 섬기지만 엘리야는 율법에 속한 사람이에요. 엘리사는 그건 바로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그런 능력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엘리사와 엘리야는 신분이 달라요. 그러면 여호수아와 모세 그러면 여호수아가 뒤에 놨고 모세의 몸종으로 지냈다니까 모세가 대장, 여호수아는 쫄병 아니에요. 여호수아는 예수를 상징하는 거, 믿음으로 바로 그 요단강 물을 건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것을 예표하는 거고요. 모세는 딱 거기까지만 해요. 율법의 의문에 속한 직분이에요. 거기까지만. 그래서 천국에 가보시면 모세는 종으로 돼 있어요. 좌편 보좌에 앉아 있습니다. 좌편 보좌는 율법에 속해서 누구를 심판할 수 있는 권세가 없어요. 심판은 오른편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곧 사도들, 그 이름, 그들만 심판하죠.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진 자들. 그래서 우리가 두 촛대, 촛대, 메노라의 세 개의 왼쪽 세 개, 오른쪽 세 개를 얘기할 때 오른쪽은 하나님의 아들들 사도급을 얘기하는 거고 왼쪽은 율법에 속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예수님이 변형이 되어서 그 메노라를 표현하시면서 왼편 셋, 오른편 셋이에요. 왼편 셋의 대표 주자로 온 게 누굽니까? 모세, 엘리야, 뭐 둘밖에 안 왔는데 바로 엘리야가 곧 엘리야로 온 사람이 곧 사도 요한입니다. 그래서 이 셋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편에 앉을 셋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입니다. 그들은 사도들이에요. 이것이 두 증인이에요. 그래서 두 하나님 앞에 섬기는 촛대 메노라, 섬기는 그 일곱 촛대를 얘기하잖아요. 근데 뭐 <laughs> 어떤 가짜가, 어떤 목사인지 가짜가 뭐라냐면 두 증인에 대해서 얘기해드릴까요? 그러더니 그 사람들은 국적은 이스라엘이래. 지금 나이는 30대고 좀 있으면 나타날 거예요. 아이고 이 가짜야, 이 가짜야. 그게 모르냐, 왜 그러냐면요. 자기 생각으로 이것저것 주워 섬겨서 의문으로, 사람들이 쓴 게 다 의문입니다. 의문, 의식할 때 쓰는 자기네들 식의 문자, 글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두 증인, 그 다음에 죽임 당하고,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니까 사람 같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그거는 이사야서와 에스겔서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것들을 전부 하나님이 들어 알려주셔야 됩니다. 즉 두 증인은 촛대를 얘기하는 게 메노라. 자, 오늘 이제 다시 이제 영상을 시작하면서 전체적인 개요를 제가 이제 기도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줄 수 있는 얘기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laughs> 자, 보십시오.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사람들 한번 볼게요. 민수기나 레위기나 또는 신명기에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주세요. 그런데 그 율법에는 본질적 아버지의 뜻이 들어있어요. 그 율법에 속해 있는 작구들, 이런 건 하지 마라 저건 하라, 그 의미 안에 깊은 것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자꾸만 인간은 둘 중에 한 가지를 하려고 해요. 단순화시키는 거예요. 그 단순화시켜야 지가 지키고 난 다 지켰다 그러죠. 단순화. 두 번째는 좀 복잡하다 싶으면, 잘 모르겠으면 꼭 글로 씁니다. 제가 그 글로 쓴 걸 미시나라고 얘기했죠. 율법 해설서예요. 그거를 좀 더 민간까지 읽을 수 있게 만든 게 탈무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의 랍비가 한국에 왔는데 한국 사람 어떤 사람이 어중제비지. 저는 탈무드 읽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방대하고 그 어려운 책을 다 읽었다고? 그래서 보자 그랬더니 <laughs> 웬 요만한 책 탈무드라고 쓴 걸 가지고 왔더래. 파안대소. 무슨 탈무드냐, 교훈서지 네 멋대로 만든. 탈무드는 미슈나를 민간이 볼 수 있는 율법의 해설서로 쓴 것이 탈무드예요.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의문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글로 쓴단 말이에요. 왜 그러죠? 사람들 지키라고. 근데 글로 쓰면 편안하잖아요. 살인하지 말라. 이건 살인이다. 어쩌면서 쓰면 뭐가 안 했어. 그러면 나는 안 했다? 나 살인 안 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요. 그래? 살인 안 했어? 내 형제를 미워하는 자도 살인한 건데? 너 라가라 해도 되고 미련한 자다 해도 되고 너 그거 전부 살인한 건데? 와, 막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미워 죽겠는 거예요. 열심히 지켰는데. 어? 그뿐입니까? 나는 한 번도 음욕 품고 뭐 음행하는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 너 마음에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던데? 이렇게. 그러면 이제 그 유대인들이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죠. 아니, 율법 해설서에는 그것만 안 하면 된다고 했는데, 아니 마음에 품어서 음욕 품은 것까지 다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막 얼마나 밉겠습니까? 막 괴롭고 싸가지가 없고 막 어떻게 해서든지 때려잡아야 되겠는데, 사람이 미워하면요 반드시 죽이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뭐 교회 가면 미워가지고 뭐 서로 그거요 기회 주면요 곧바로 살인으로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좀 길지 않고 짧게 이 정도만 말로만 하고 이제 영상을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